내겐 빛이었었던 사람, 소중한 내 사랑아. 그대여 하늘나라 말해요. 그대여 죽을 만큼 사랑해요. 많이 흘렸던 눈물만큼 서로 사랑한 만큼 그대에게 갈게요. 사랑하는 그대여.
네 생각에 꽤 즐겁고 네 생각에 퍽 외로워. 이상한 일이야. 누굴 좋아한단 건 아무 일도 없는 저녁 집 앞을 걷다 밤 공기가 좋아서 뜬금없이 이렇게 네가 보고 싶어. 참 묘한 일이야. 사랑은 좋아서 그립고 그리워서 외로워져. 이게 다 무슨 일일까. 내 맘이 내 맘이 아닌걸. 이제와 어떻게 모든 시간 모든 공간 내 주위엔 온통 너뿐인 것 같아. 묘해. 보고 싶어 신기하고 신기해서 보고 싶고 그러다 한순간 미친 듯 불안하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햇살에 울컥 눈물이 날 것 같고 그러다가 네 전화 한 통에 다 같고 참 묘한 일이야. 사랑은 아파서 고맙고 고마워서 대견해져. 이게 다 무슨 일일까. 이 길이 그 길이 아닌 걸 모르고 떠나온 여행처럼 낯설지만 그래서 한 번 더 가보고 싶어져. 너와 이렇게 너를 바라볼 때 뭐랄까 나는 행복한 채로 두려워져. 참 묘한 일이야. 사랑은 좋아서 그립고 그리워서 외로워져. 이게 다 무슨 일일까. 내 맘이 내 맘이 아닌 걸 이제와 어떻게 모든 시간 모든 공간 내 주위엔 온통 너뿐인 것 같아. 묘해. 그래서 한 번 더 가보고 싶어져. 너와.
이제 눈물 그쳐 나를 봐요. 우는 그대 더 아름다워. 내게 이 모습조차 더 남지 않도록 그냥 고개 돌려요. 그저 미안한 마음뿐이죠. 그댈 위해 해줄 게 없어. 모두 이해할게요. 그댈 아끼는 마음 그분들도 같을 거란 걸.
한참 동안을 비틀거렸죠. 그댈 사랑했던 그만큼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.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그만큼 다 잊어요. 내게 마지막이 된 사랑도 모두 다 버려두고 갈게요. 우후. 나를 위해 많이 애썼단 걸 알고 있죠. 난 감사해요. 허나 이룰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죠. 내가 용기 낼게요. 이제 죽는 날까지 사랑한대도 가질 수 없는 그대인 걸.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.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그만큼 다 잊어요. 내게 마지막이 된 사랑도 모두 다 버려두고 갈게요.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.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그만큼 혹시라도 내가 그리울 때면 그 사이에 내가 없다고 믿어요. 우후, 그렇게 우, 믿어요.
헤어지기 위해서 미워하는 연습을 했어. 너를 잊기 위해서 미워하는 연습을 했어. 밥보다 술을 더 많이 마시고 술로 다 채워버린 쓰린 속을 감싸 안은 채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 여자이니까 높은 구두를 신고 진하게 화장을 하죠. 한눈에 나를 알아보라고 날 보고 네가 흔들리라고. 더 높은 구두를 신고 또 한 번 화장을 하고 다시 나를 안아줄까봐 혹시 네가 흔들릴까봐. 밥보다 술을 더 많이 마시고 술로 다 채워버린 쓰린 속을 감싸 안은 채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 여자이니까 높은 구두를 신고 진하게 화장을 하죠. 한눈에 나를 알아보라고 날 보고 네가 흔들리라고. 더
안정되면 좋겠다 오히려.
여기 뒤에 먼저 발라야 되겠다. 좀만 숙여볼게.
야, 언수 해라. 프레드 왔다, 프레드. 언수, 언수.
어디 어디 누군데? 닉네임 뭔데?
알프레드 집사. 프레드 왔다, 프레드.
아
어, 프레드 랩 잘, 잘 듣고 있대.
어.
아, 저희 촬영 첫 화
마파라도 빼라 빨리.
진짜
촬영은 딱 끝났는데 편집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니, 언수 소리 없는데?
편집하고 어, 음악 입히고 색감 입히고 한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진짜 혜지도 여자인데 언수 아무렇지 않게 옷 벗고 있는 거 시크하네. 그런 게 어디 있노?
아니 위에 거는 다 그, 그 인정한 그 통용한다.
아, 괜찮아.
그리고 그런 부분.
햄버기는 그렇게 따지면은.